성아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캐릭터는 거의 1년 만인가? 만에 이제 복각을 때린 현란아라고네짱입니다. 원본도 이제 일본에서는 그 녹색머리라는 소위 말하는 볼드모트 취급을 했을 정도로 강력한 캐릭터였지만 이제 배포 캐릭터인 현란아라고네제 역시 배포의 여제라고 불릴 정도로 고성능을 자랑하는 친구인데요. 얼마나 사기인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스펙은 언제나 그렇듯이 개축 후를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자신의 공격 후 delay 35% 단축, 모든 성랑의 공격력이 100, 범위가 30 상승, 모든 채찍 성랑은 이제 여데미지가 35% 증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배포라고 해도 현란인 만큼 소지 특기가 있어 모든 해외 성랑은 공격속 4%가 증가하고요. 편성 특기로는 모든 적의 공격력 방어력이 4% 감소합니다. 다음으로 특수공격인데, 이제 특수공격은 범위 내 모든 적에게 파련격을 하며 이 공격은 방어력을 50%만큼 무시하고 적을 조금 밀쳐낸다라고 합니다. 게이지 충전량은 소임으로 10대가 특수공격의 주기가 됩니다. 다음으로 계략인데요. 35초간 범위와 특수공격 게이지 충전량이 1.7배가 된다고 합니다. 쿨 타임 50초고요. 코스는 5라서 CT 30% 기준으로 풀 유지가 가능은 합니다. 전체적으로 읽기만 해도 이렇게 사기 캐릭터가 있을 수 없어요. 전체 정수 공격 버프 기술은 뭐 니조정, 현란, 히코네 뭐 이런 식으로 창이 들고 있거나 정 아니라면 신년 오사카, 현란타바나와 비슷하게 가무가 내외 기믹을 사용해서 간접적으로 주는 정도의 끝입니다. 그리고 범위 30이라는 기능도 범위 내로 한정하면 굉장히 많지만 전체로 보면 헤이안쿄, 현란히코네 이런 정도가 겨우 갖고 있는 고급 기술 중에 하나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원본 아라고네제와 다르게 현란 아라고네제는 그 코스를 먼저 투자해서 특기까지 보는데 부담감이 상대적으로 적은 편에 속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채찍에 한해 증가하는 여뎀 35%의 경우 산성이라면 맞짱이나 현타치한테 씹히는 경우가 많겠지만 수성이라면 일반적으로 편성되는 류짱이 25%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소소하게 더 강함을 보일 수 있겠네요. 소편특은 뭐 넘어가고, 일단 특수공격은 전체 공격 판정입니다. 이 말은 지옥 등의 심의에서 종종 걸리는 타겟수에 대한 제한을 파괴할 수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해요. 이 경우 어차피 발동 전은 1타겟이겠다 5시에 동봉 무기를 쥐어주는 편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뭐 밀치기도 있으니까 범위가 넓으면 좋은 것도 한몫을 해요. 그리고 대신 그 조건이 개충이 기본적으로 소기 때문에 계략이 꺼져 있는 초반 구간에서는 아다리를 맞추기 조금 빡세긴 합니다. 대신 이 범위와 게이지 충전량을 계략으로 1.7배를 만들어주는데 1.7배가 되면 10타격에서 6타격으로 이제 사이클을 줄일 수 있지만 구미의 묘표를 의식한 것인지 이 부분에 한해서는 개축 전과 후의 차이가 없어요. 개축 전도 1.7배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1.8배가 되면 게이지 충전량이 20%를 넘어가지고 타격당 20%를 넘어서 아마 이를 견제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긴 해요. 유일한 5점이에요, 아라고네제. 현란 아라고네제.
생각해보면 이제 전체적으로 스펙은 어디서 꿀리지 않아요. 오히려 저는 얘가 가차로 안 나온 점을 다행으로 여기고는 있어요. 괜히 배포의 여제 뭐 이런 식으로 부르는 게 아니니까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온갖 지옥에서 활용하고 있다는 점도 부정할 수는 없는 내용이에요. 사실 제 공략 영상 중에서 개정판이라고 해야 될까? 속하는 최근자 영상들은 현라고를 기본적으로 깔고 가고 있기도 해요. 예, 현라고 배포주가 좀 길어서 그렇지. 그럼 이제 총평은 어떠냐라는 질문을 할 수 있겠네요. 배포의 여제라는 이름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강력한, 그리고 언제 넣어도 밸런스를 해치지 않는 무난한 캐릭터입니다. 심지어 이제 다양한 채찍 무기와의 상성도 괜찮아서 뭐 디버프 계열의 장비라던가 아니면 뭐 광역기만 보고 범위를 들든가, 아니면 관통도 애매하게 50%라서 인기투표 살인 아라곤의 왕과의 호환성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뭐 이제 현라고가 강한 건 뭐 사실이긴 하니까 이제 좀 단점이 있다면 원본과 비교했을 때 넉백과 고관통, 고속 사이클이 메인인 원본 아라고네제는 이제 이속각이라는 훌륭한 자체 시너지가 있죠. 그래서 이 호환성이 괜찮은데 현란 아라고네제 쪽은 이공속각 뭐 이런 류의 추가 시너지가 없어서 자기 자신만으로는 밀치기 역할을 정상적으로 수행하기 어렵다라는 점 정도는 있어요. 요새 뭐 산성의 부적이 대표적으로 요시노라던가 아니면 이번에 추가된 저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거기가 있어서 이제 단점은 딱히 아닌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제 해야 할 일은 5월 16일 메인터넌스 이전까지 시로프로에 접속하셔서 현란 아라고네짱을 일단 받아가는 거예요. 매우 강력한 배포 캐릭터이니만큼 뭐 기회를 놓쳤다거나, 예를 들면 XY 염색체인 한국인이 종종 겪는 그곳에 간다던가 하는 식으로 이제 기회를 놓쳤다면 부디 이제 이번 기회에 현란 아라고네짱을 받는 것을 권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과!